오늘은 이에스피 삼십이를 이용해 BLDC 모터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LDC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ESP 삼십이 BLDC 모터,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BLDC 모터는 브러쉬 씨씨 모터입니다. 고속 회전에 유리하고 토크 특성이 좋고 소음과 진동이 좋고 내구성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 전원만 연결하면 작동하는 DC 모터와는 다르게 별도의 속도 제어 장치 이에스씨가 필요합니다. 고속 회전에 유리하기 때문에 쿼드콥터, 드론 등에 사용되고 모터가 물에 잠겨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므로 잠수 모터에도 사용됩니다. 모터의 스펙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모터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만원 내외로 구할 수 있는 흔한 모터입니다. 천 케이브이, 최대 전류 십이 암페어, 입력 전압 이 셀에서 삼 셀, 샤프트 직경 삼 점 일칠 밀리미터 모터입니다. 천 케이브이는 모터의 회전 속도로 입력 전압 대비 최대 알피엠입니다. 일 볼트 전압으로 작동시키면 최대 천 알피엠이라는 것이죠. 알피엠은 분당 회전수로 천 알피엠이면 분당 천 번 회전, 즉 초당 십칠 회 정도의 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이 모터의 경우 이 셀 칠 점 사 볼트 배터리로 작동하면 최대 칠천사백 알피엠, 삼 셀 십 점 일 볼트 배터리로 작동하면 최대 만백 알피엠의 속도로 회전하겠죠. 이 셀, 삼 셀의 의미는 삼 점 칠 볼트 이 셀 리튬 폴리머 배터리 또는 삼 셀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즉, 이 모터 작동 시 칠 점 사 볼트에서 십 점 일 볼트 전압이 적당하다는 뜻이죠. 최대 전류가 십이 암페어이므로 이에스씨, 배터리, 전선을 선택할 때 십이 암페어를 초과하는 부품을 사용해야 하며 그렇지 않은 경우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면 부품이 타버릴 수도 있습니다. 샤프트 삼 점 일칠 밀리미터는 모터축의 직경을 의미합니다. 프로펠러의 내경과 일치하도록 해야겠죠. BLDC 모터에는 전원 단자가 세 개 있는데 이에스씨의 단자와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는 색이나 순서는 어떤 식으로든 연결해도 상관없고 회전 방향을 바꾸려면 한 쌍의 단자를 바꾸어서 연결하면 됩니다. 다음은 배터리를 볼게요. 드론과 같이 빠르게 방전이 필요한 배터리는 보통 방전율이 좋은 LiPo 배터리, 즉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많이 사용합니다. 모터 스펙에 따라 이 셀 또는 삼 셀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필요했는데 저는 이 셀 배터리를 준비했습니다. 이 배터리는 이 셀 칠 점 사 볼트 배터리로 용량은 사천이백 밀리암페어 시, 사십에서 팔십 씨의 방전율을 가졌네요. 이 배터리는 칠 점 사 볼트의 전압을 인가하고요. 한 시간 동안 사천이백 밀리암페어의 전류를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을 가졌습니다. 일 씨라는 방전율은 이 배터리는 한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전류를 방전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사십 씨라는 방전율은 이 배터리는 사십 분에 한 시간 동안, 즉 일 점 오 분 동안 안정적으로 전류를 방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숫자가 높을수록 높은 전류로 방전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이 배터리는 평소에는 사십 씨로 방전할 수 있고 짧은 순간 최대 방전율은 팔십 씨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굵은 단자는 방전 시 사용하는 단자이고 얇은 전선은 충전 또는 전압 확인 시 사용하는 단자입니다. 그 다음은 이에스씨입니다. 이에스씨는 Electronic Speed Controller 약자고 전자속도 제어기입니다. 전원, 모터, 신호선을 연결하도록 단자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호선은 노란색이 신호, 빨간색이 전원, 검은색 또는 갈색이 접지인데요. 보통 신호선과 접지 단자만 연결하면 됩니다.
이 이에스씨는 최대 전류 십이 암페어, 전압 이 셀부터 사 셀까지, 즉 칠 점 사 볼트부터 십사 점 팔 볼트까지의 전압에 적합한 이에스씨입니다. 모터의 최대 전류보다 넉넉한 이에스씨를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BLDC 모터가 동작할 수 있도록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LDC 모터를 이에스씨를 통해 제어하려면 피더블유엠을 이용하는데요. 피더블유엠는 Pulse Width Management라는 방법입니다. 전압을 인가할 때 인가하는 시간을 조정하여 ESC 전달하면 이에스씨에서 그 신호를 확인해 속도를 조절해줍니다. 펄스 폭은 보통 microsecond, 즉 백만 분의 일 초 단위로 조정하게 되는데요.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이에스씨의 경우 천에서 이천 microsecond의 범위 내에서 속도를 조절합니다. 피더블유엠을 이용하기 위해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하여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duino 아이디이에서 Tool, 라이브러리 관리 메뉴를 클릭하세요. ESP 삼십이 Servo 라이브러리를 검색해 설치해주세요. More Info 링크를 클릭하면 라이브러리 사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SP 삼십이 Servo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Servo 객체를 하나 선언합니다. 모터를 여러 개 이용할 경우 여러 객체를 선언할 수 있겠죠. Attach 함수를 이용해 신호를 줄 핀을 지정합니다. 저는 사 번 핀을 이용했습니다. WriteMicroseconds 함수를 이용해 펄스폭을 조절합니다. 천은 정지, 천에서 이천 사이의 숫자를 입력하면 그 숫자에 따라 출력이 조절됩니다. 이 초간의 delay를 주어 이 초마다 정지, 작동을 반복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선을 연결하고 작동시켜 볼 텐데요. 안전을 위해 배터리의 전원은 제일 마지막에 연결하도록 하세요.